먼저 사과드리겠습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동네형 커머스킹입니다. 좀 긴가? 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 오너분들께 먼저 심심한 사과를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모델 쓰리 퍼포먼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게 왜 얘기하려고 하냐면 모델 쓰리를 구매하시려고 기다리는 분들이 고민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모델 쓰리, 그래 전기차 한번 사볼 거야, 테슬라 한번 사볼 거야, 아 비싼 모델 S 말고 모델 X 말고 모델 쓰리가 나왔대. 근데 가보니까 세 가지 트림이 있어요. 스탠다드 플러스, 롱레인지, 퍼포먼스. 순서대로 가격 얘기하냐면 뭐 오천오백, 육천오백, 칠천오백 이렇게 하는 가격이에요. 벌써 오천오백하고 칠천오백 어감이 많이 다르죠. 이 중에서 그냥 제가 결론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많은 오너들이 자기의 선택에 가장 만족하는 트림은 롱레인지예요. 이 롱레인지 중에서도 이제 십구 인치 휠이 옵션사항으로 있는데 여기까지 선택한 경우가 가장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요. 이유는 나는 그래도 롱레인지를 선택했다고 하면 이제 뒤에 듀얼 모터 배지가 달리거든요. 이거보다 좀 더 티내고 싶은데, 아, 휠 정도는 십구 인치 휠로 좀 바꿔줘야, 아, 나는 제대로 된 테슬라 모델 쓰리 롱레인지 오너야, 약간 요런 차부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유는 뭐 그냥 예뻐서 그런 것 같죠. 왜 스탠다드 플러스와 롱레인지에서는 롱레인지가 좋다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스탠다드 플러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되게 만족감이 높은 것 같은데 항상 약간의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롱레인지 살걸. 이 롱레인지가 뭐가 좋냐면 이 스피커 시스템이 스탠다드 플러스에서는 없던 꽤 많은 스피커들이 롱레인지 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사운드가 좋고, 왜냐면 전기차 자율주행 시켜놓고 운전 편하게 뭐 할 거 없잖아요. 음악이나 잘 들어야지. 그리고 주행거리 길어야지. 이 두 가지 굉장히 필수적인 걸 만족한 거고요. 네, 롱레인지를 고르셨다면 나머지 옵션 두 개, 제가 방금 말씀드린 휠이랑 내장 시트가 있어요. 이 내장 시트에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시던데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그냥 화이트 하시면 됩니다. 화이트 예쁘죠? 예쁜 거 아는데, 아유 나 이거 관리 못해. 아 이거 더러워지면 어떻게 관리해. 나 맨날 청바지 입고 다녀야 되고, 어, 가끔 모래도 있는데. 아니에요. 이거 관리 되게 편합니다. 이거 물티슈로 슥슥 닦아도 되고요. 그리고 뭐 물건 사가지고 맨날 새하얗게 빛나는 필요는 없어요. 하얀 거 꽤 예쁘고 그렇게 많이 얼룩덜룩해지지 않아요. 그냥 물티슈로 슥슥 닦을 수 있고, 제가 계속 청바지 입고 다니는데 청바지 이염이 잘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테슬라를 너무 무시하지 마라. 얘네들이 아무 생각 없이 흰색 시트를 팔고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흰색 시트를 추천을 드려요. 왜 추천을 드리냐면 일단 이게 그 Instagrammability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예쁘고요.
그리고 아, 뭔가 내가 그 다른 차를 타고 있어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물론 검은색 시트도 검은색 시트만의 매력이 있는데 아, 저는 흰색 강추를 하고요. 아, 백구십이만 원짜리 스포츠 휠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건 취향입니다. 아, 차는 휠이 좀 예뻐야 돼 이런 분들은 꼭 선택하시면 어, 그렇게 아깝지 않으실 거고요. 아, 난 차의 외향 따위는 상관없어 이런 분들은 어, 그냥 백구십이만 원으로 전기나 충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그럼 어떤 걸 구매했느냐? 저는 남자는 스피드지 하고 퍼포먼스를 구매했습니다. 제로백 삼 점 사 초. 아, 엄청나게 빨라요. 그리고 제로백 삼 점 사 초에 이렇게 싼 차가 어딨어 라고 테슬라 fanboy들이 그냥 아, 테슬라 짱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저는 원래 빠른 차 좋아합니다. 빠른 차 좋아하니까 퍼포먼스 샀는데 이게 하등 쓰잘데기가 없어요. 정말 쓸데가 없습니다. 퍼포먼스를 사면 뭐가 바뀌냐? 차고가 살짝 낮아집니다. 한 이 센티미터 낮아진다고 하고요. 휠이 이십 인치로 일 인치 커져요. 휠 예뻐집니다. 그리고 미쉐린 피에스 포에스라고 고성능 타이어가 들어가요. 피에스 포에스는 포르쉐의 순정으로 들어가는 타이어니까 완전 스포츠 성향 타이어죠. 근데 이게 뭐? 이러면 스포츠카가 되는 건가요? 아니면 심지어 핫해치가 되는 거냐? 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핫해치도 안 돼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 서스펜션과 휠의 조합으로 승차감이 아주 개판이 됩니다. 차가 굉장히 통통 튀고 불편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아, 승차감이 아니, 당연히 큰 휠 끼고 퍼포먼스 선택하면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셨다고 하면 당신이 생각하는 그것보다 무엇을 상상하든 더 많이 안 좋아집니다. 이게 왜 그러냐? 제가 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 이외에도 포르쉐 구일일 지티에스라는 스포츠카도 번갈아 가면서 타요. 하루는 이 차, 하루는 저 차 이렇게 타는데 구일일 지티에스보다도 느낌 더 안 좋아. 물론 승차감의 딱딱한 느낌은 구일일이 조금 더 딱딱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얘는 차가 기본적으로 좀 안정적이고 시트가 그 스포츠 성향에 맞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모델 쓰리는 시트도 빠른 차에게 적합하지 않고 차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스포츠 주행을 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애초부터 핫해치, 대표적인 핫해치가 이제 골프, 뭐 지티아이, 뭐 골프 R 이런 게 이제 핫해치가 있고요. 어, 한국 차로 보자면 베렌이라고 하죠. 벨로스터 N이 핫해치인데 얘네들은 그래도 꽤나 많은 핫해치로 만들기 위해서 공을 들인 거라면 테슬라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그냥 우리도 직발은 엄청 빨리 보낼 수 있어 라는 걸 증명하는 엄청 쓸데없는 기술과시 용도로 만든 차예요. 직발만 빠르고 뭐 횡과속을 즐긴다든가 코너링을 즐기는 건 전혀 다른 얘기예요. 이런 거 일도 없어요. 상상하셨을 때 뭐 많이 안 타보셨겠지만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메르세데스 벤츠의 에이엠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냐면 그냥 심장만 엄청 튼튼한 거야. 직발은 그냥 휘잉 가는데 코너 가면은 뒤뚱뒤뚱 출렁출렁, 어, 의자도 불편해가지고 아, 아, 막 이러는 거죠. 엄청 직발은 빠른데 거동이 불안해서 밟고 싶지 않은 차예요. 그럼 뭐하러 이걸 사? 천만 원이나 비싼데.
아, 롱레인지보다 천만 원이 비싸요. 아, 물론 롱레인지에서 스포츠 휠 선택하셨으면 팔백만 원 차이겠죠. 사실 저는 그래서 넘어오긴 했는데 이 팔백만 원조차도 아까워요. 왜냐면 더 좋은 게 없어. 승차감도 구리고 주행거리도 짧아. 테슬라 모델 쓰리를 사시는 분들 롱레인지 사세요. 롱레인지 두 번 사세요. 이건 모델 쓰리뿐만이 아니라 여기 모델 쓰리를 물 먹여가지고 이렇게 키운 차 있죠. 모델 Y. 예, 이게 똑같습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테슬라는 미국 차입니다. 미국 차라는 걸 잊고 있었어요, 우리가. 예, 미국 형들은 이 광활한 직선의 고속도로 직발. 아, 직발 빠르면 되는 거야, 그냥. 레이싱에서도 에프원 아니고 뭐다? 나스카. 나스카 레이싱 같이 그냥 어, 전기차 전용 나스카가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거기에선 잘 달릴 것 같아요. 테슬라의 퍼포먼스 트림들은 직진 성능과 테슬라의 기술 과시 용도이지 스포츠 트림도 아니고 승차감도 구립니다. 아, 예비 테슬라 오너분들에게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아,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머스킹이었습니다.